자, 일단 여기서 이제 어, 목록이랑 예, 단건 관련해서 데이터를 한번 가데이터를 만들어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자, 일단 디티오를 저희가 그냥 대충 만들었는데 어, 이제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이 annotation은 필요 없습니다. 디티오는 말 그대로 데이터를 담는 객체이기 때문에 JPA annotation 전혀 필요가 없다. 자, 일단 요거 import 하는 거 자동으로 지워지게 어, 요거 좀 작업할게요. 자, 요렇게 하고 얘는 entity가 아니기 때문에 annotation을 넣어줄 필요는 없고 굳이 뭐 이제 저희 데이터 관련해서 넣어줄 거는 getter죠. 네, getter 하나만 넣고요. 자, 그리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뭐 굳이 건드릴 건 없기 때문에 네, private final로 네, 해줄게요. 자, 그리고 한 번만 딱 네, 생성되면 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private final로 작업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데이터에서 자, public class getter 하고 자, 이렇게 해주고 나서 자, 생성자 함수는 따로 만들어 주셔야 된다. 그래서 public 하고 자, article 디티오 하고 자, 이쪽에서 article 타입, entity 타입으로 받아서 디티오 타입으로 변환시키는 생성자 함수예요. 자, 얘를 이렇게 해주고 자, 그러면 this 아이디에 뭐예요? article에서 받아온 네, 뭐 아이디를 넣어준다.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된다. 자, 그래서 필요한 애들만 넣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뭐 다 넣어도 되죠. 근데 나중에 민감 정보가 올 수도 있죠. 예를 들면 작성자를 내가 받아요. 그러면 우리가 회원에서는 잘 가, 뭐 노출 안 시켰다 쳐도 작성자에서 many to one이나 이런 걸로 작성자 이름 받아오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작성자 entity 다 받아오죠. 그 멤버 entity. 그러면 거기 안에 또 비밀번호가 딸려 있을 수도 있겠죠. 네, 그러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냥 작성자 이름만 받아오도록 매핑을 해줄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예, 여기서 subject, article entity의 get subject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받아오도록 할게요. 컨텐츠, 컨텐츠, 그리고 this 어, created date, article created date. 네. 자, 여기서 필요한 것들은 뭐 뺄 수도 있고 더할 수도 있고 뭐 수정해서 넣어줄 수도 있고 가공해서 넣어줄 수도 있고 그렇겠죠.
네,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요거, 요거까지 하면 여기 있는 이제 아까 에러들 다 잡혀 있을 거예요. 자, final 붙였을 때 나는 에러 다 잡힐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final 붙였을 때는 뭔가 데이터를 넣어주는 로직이 있어야겠죠. 얘는 최초에 한번 무조건 초기화를 해준다 이런 의미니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얘를 데이터 이제 조회할 때 넘겨주는 그런 매핑용 테이블 그 객체로, 아니, 매핑용 객체로 쓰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DTO 작업을 하고요. 자, 목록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그냥 어, 임시로 저희가 하나 만들어서 한번 만들어서 아무거나 한번 넘겨볼게요. 자, 일단 new 하시고요. 자, 아, 리스트, 아, 리스트를 하나 만들게요. 자, 리스트하고 article 디티오를 하나 만들게요. 네, DTO 타입으로 만들고, 자, article DTO list 혹은 뭐 article list라 해도 상관없다. 네, article 그냥 리스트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얘 같은 경우는 new array list 초기화 해주고, 자, array article list 쪽에다가 add하고, 자, new 디티오 하고, 자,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그냥 디티오에다가 entity 만들어서 넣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네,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네, 그냥 자세히 보시면 별거 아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article 여기 안에서 new article 하고, 자, 이쪽에다가 이제 제목이랑 네, 내용을 좀 넣어볼게요. 네, 여기에 제목 일, 아, 자, 요게 아마 복잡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좀 뺄게요. 그냥 차라리. 어, 자, 이렇게 빼고 얘도 위에서 네, article, article. 자, 이렇게 만들고 얘를 디티오에 넣는다 이, 이 뜻이에요. 네, 이렇게 뜨면 요거는 별로 어렵지 않죠. 자, 그리고 array list는 article 디티오로 형태로 선언했으니까 뭐다? 네, 요 형태로 그냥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요거를 총 세, 세 개를 한번 넣어줄게요. 일단. 자, 총 세 개를 넣어서 제목 이, 내용이 삼 하고 article 일, 이, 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넣어줄게요. 자, 이건 가데이터고 지울 거예요, 나중에. 자, 이렇게 해주고, 자, return에 리스트를 그냥 바로 넘겨볼게요. 리스트, 아니, article list. 얘를 이렇게 return 해주고, return 타입을 string 대신에 어, 얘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걸로 해보, 한번 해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 자, 이건 테스트를 위해서 일단 임시로 이렇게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는 JSON 형태로 바꿔서 보낼 겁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 자, localhost 팔공팔공으로 한번 다시 요청 보내볼게요. 자, 새로 고침이 아직 안 됐죠?
자, 하고 새로 고침하면 네, 이런 식으로. 자, 어차피 리스트로 넘기긴 했지만 결국은 서버에서 우리한테 보여주는 건 결국은 문자열이기 때문에 얘도 이런 식으로 JSON 형태로 그, 그 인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문자열로 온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string이라고 타입을 정의하진 않았지만 브라우저가 제가 리스트 객체라고 판단하진 않아요. 예, 리스트 객체 형태의 문자열로 넘어온 거로 판단하지. 아무튼 그래서 JSON 형태로 지금 판별은 한 거죠. 문자열이니까 똑같이. 자, 해서 요거를 원본으로 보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원본으로 보면 이렇게 들어오고 JSON view 형태예요. 지금 이게. 얘를 누르면 제이슨스럽게 이렇게 표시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에이피아이로서 보내줘야 되는 그런 데이터 형태로 지금 현재 넘겨줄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자, 물론 뭐 아이디나 이런 것까지 넣고 싶으면 이쪽에 뭐 아이디 값도 이렇게 넣어주면 된다. 근데 그냥 일단 제목 내용만 할게요. 자, 그리고 자, 이거를 Postman에서 한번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다건조에 가서 네, send하면 이렇게 뜨죠. 네, 물론 지금 뭐 아이디랑 create modified는 없다. 그냥 저희가 임시로 넣어놓은 거니까. 자, 그럼 이렇게 뜬다. 자, 그러면 요걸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단건 한 번만 출력해 보세요. 요청 보냈을 때 단건 노출되도록. 그러니까 어, 그 브라우저 쪽이든 뭐 그 Postman이든 요청 보냈을 때 그 단건 한 개. 그러니까 정확히는 요거 한 개가 노출이 되는 거죠. 응답 값으로. 네, 요런 형태로 노출이 되면 된다. 자, 요거는 제가 작업한 것처럼 예, 그 객체를 하나 가져와서 등록시킨 다음에 예, return 타입은 string 대신에 이런 형태로 좀 바꿔줘야 돼요. 요번 거는. 자, 물론 나중에 string으로 바꿀 거예요. 그 자, 자연스럽게 이제 그 객체를 JSON 형태로 변환시킬 건데 일단 연습 삼아서 한번 단건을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직접 출력을 해보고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